안녕하세요. 중고차 프로가 되고 싶은 자동차 정비기사, 가스기사 차돌이 김영수 인사드립니다. 오늘 아침에 광주에서 하시는 선생님께 올바른 시세로 협의를 잘해서 매입한 카렌스를 소개합니다. 2006년식인데요. 성능이 아주 좋습니다. 손볼 것이 아예 없습니다. 그리고 제가 넉넉하게 매입한 자동차이거든요. 고객님께서 아주 만족해 하시고 또 저를 다시 찾아주신다는 그런 약속도 받았어요. 아직 상품화 하기 전인데요. 제가 상품화 하기 전에 먼저 이렇게 영상을 촬영해 봅니다. RV가 뭐냐면요, 우리가 recreational vehicle, 말 그대로 레크레이션을 즐기기 쉬운 차입니다. 레크레이션을 즐기기 쉬운 차인데요. 온 가족 5인승을 추가한 7인승입니다. 그래서 요즘 가족이 4인 기준이죠. 그래서 4인 기준 태우시고 여기에 부모님도 태우실 수 있는 7인승 자동차입니다. 이게 또 의자가 접어지기 때문에 현장용으로도 적합합니다. 뭐 반찬 배달용으로도 적합하고요. 이 차량 가격은 저에게 문의 주시면은 올바른 시세로 제가 판매를 하고요. 그리고 제가 가스 기사인 만큼 LPG 엔진이에요. 그래서 보증 기간은 이거 20만 킬로 넘어가지고 아니 되지만 차돌이 김영수가 6개월 6,000킬로를 자가 보증해 드리겠습니다. 엔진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거 현장용으로도 아주 적합하거든요. 엔진룸을 공개합니다. 이거 제가 매입할 때 엔진 캡을 열어봤거든요. 오일이 제때 제때 오일 교환해가지고 오일이 아주 깔끔합니다. 이거 주행하셔서 엔진 내부도 깔끔하고요. 구입하셔서 관리할 곳이 없습니다. 보시면은 우리 액세서리 벨트, 팬 벨트라고도 하죠. 보시면은 야마가 다 살아있어요. 엔진 마운트 또한 쌩쌩하고요. 거의 새 것이고 배터리도 아주 좋습니다. 보시면은요, 자동 미션 오일 붉은색 아주 정상이에요. <laughs> 제가 시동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LPG 엔진인데 얼마나 정숙하냐면요, 제가 시동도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이 넓은 넓은 자동차 RV가 뭐냐면요, Recreational Vehicle. 그래서 소풍도 가기 쉽고 여행도 가기 쉽고 그래요. 블랙박스가 있고요. 지금 시동을 걸었거든요. 아주 정숙하죠. 보시면은 주행 거리가 24만 킬로예요. 허나 차돌이 김영수가 자동차 정비기사, 가스기사로서 이거 6개월 6,000km 엔진 미션 자가 보증해 드립니다. 걱정 마시고요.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아주 조용하죠? 차돌이 김영수의 영상은 편집 자체가 없습니다. 있는 그대로를 보여드리거든요. 냉각수 아주 깔끔하고요. 중고차는 그때 함평에 계시는 선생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영수씨, 우리가 돈이 있으면은 새 차를 사지 왜 중고차를 사겠소? 그래 하기 때문에 중고차를 사는 것인데, 차돌이 김영수는 엔지니어이기 때문에 모든 것을 꼼꼼하게 밝힌 후 판매하는 것이 좋겠소. 예를 들어서 뭔가 이상 있잖아요. 그걸 고지하고 팔아야 돼요. 그게 저의 임무이고 역할이에요. 이제 성능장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중고차 프로가 되고 싶은 자동차 엔지니어 차돌이 김영수입니다. 여기 빛고을 검사장에서 성능 검사 완벽하게 맡았고요. 성능 검사 내용을 보고 드립니다. 보시면은 완전 사고 나는 데가 없죠. 이게 이런 차를 보고 완전 무사고라 그래요. 근데 연식이 이제 2006년식인지라 보시면은 미세 누유는 있습니다. 네, 큰 누유가 아니라서 이 정도면은 앞으로 구입하셔서 10년 동안은 아무래도 잘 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10년 탈 수 있게 10년 탈 수 있도록 제가 도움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